매일 챙겨야 하는 영양제 혹시 깜빡하고 놓친 적 없으신가요? 가방 속에서 굴러다니는 약통, 부피가 커서 휴대가 불편했던 적은요? 이제는 스마트하게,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바로 이 미니 휴대용 약통 일주일 약통이 여러분의 건강 루틴을 책임집니다. 휴대용 약통은 초소형 디자인으로 주머니에도 쏙, 가방 속에도 부담 없이 넣을 수 있어요. 다중분할 공간 활용으로 하루치 영양제를 깔끔하게 정리는 물론 튼튼한 밀폐력으로 습기 걱정 없이 신선하게 보관할 수 있어요. 휴대용 약통은 고객님들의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도록 다양하고 예쁜 캐릭터를 채택하였으며 세련된 디자인으로 심플하고 고급스러운 감성은 물론 약 복용의 즐거움까지 느끼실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 더 체계적인 건강관리가 필요하다면 일주일 약통을 추천합니다. 요일별로 구분된 수납 공간으로 한 주 동안 복용할 약을 미리 정리할 수 있어요. 어르신들의 복잡한 약 관리를 도와드리기에도 딱! 운동할 때는 헬스장에서 간편하게, 여행할 때는 기내에서도 걱정 없이, 바쁜 직장인들도 출근길에 빠짐없이 영양제 챙기기. 어르신들의 건강한 약 복용을 위해 선물해보세요. 식탁, 거실, 방바닥 여기저기 흩어진 약봉지는 이제 그만. 일주일 약통으로 깔끔하고 체계적인 건강관리가 가능합니다. 건강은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이제 스마트한 건강관리를 위해 미니 휴대용 약통 일주일 약통을 선택하세요. 지금 바로 구매하고 건강한 하루를 시작하세요.